어머니는 저희 관리를 좀 꾸준히 오래 받으셔야 할 발톱이에요.
얼마나요?
어, 기본적으로 기준을 잡아드리면 지금부터 이쪽 뿌리 부분의 발톱이 정상적으로 자란다고 할 때 십 개월에서 십사 개월까지도 걸릴 수 있어요.
응, 응,
그러니까 여기부터 이 뿌리 부분부터 발톱이 새로 자랐다고 생각할 때 여기 다 다시 자라면, 그러니까 정말 좋은 케이스는 관리 받으시면서 무좀약도 쓰시고 뭐 레이저 관리 같은 거 같이 받으셔도 좋으시고요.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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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좀약을 드셔도 빨라질 수 있어요.
음,
기간은. 스케일링은 이 발톱을 다 갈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아 스케일링, 치석 제거 하듯이.
음,
근데 이렇게 들떠 있는 부분들, 갈리는 부분만 갈아드릴 거기 때문에 통증은 거의 없으세요. 그래서 안심하시고 받으실 수 있는 관리고, 그리고 어머님은 홈 케어 집에서 좀 잘 해주셔야 되세요. 제가 이제 갈아볼게요.
예.
어머니 그럼 집에서 평소에는 어떻게 관리하셨어요? 이 발톱을? 자르기 힘들으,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그냥,
다 바스라져서 자를 게 좀 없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엄지발가락은, 엄지발가락은 거의 자를 거 없었어요.
칫솔 좀 꺼내주세요. 그쵸?
예.
균이 벌써 부서뜨리니까 자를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너무 심해요, 사이드가.
음,
여기 왜냐면 이렇게 약간 두께감이 생겨버리고 왼쪽 발보다 더 조그매 보이죠? 그거는 발톱이 이렇게 파고들어 버린 거예요.
음,
두께감도 있고 눌려서.
예.
그래서 여기에 샤워하실 때마다 물이 아마 고일 거예요.
음,
여기에 개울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발을 발샴푸로 닦으시고 드라이기로 말려주셔야 돼요. 그게 진짜 중요하세요.
어,
어쩌면은 발을 잘 닦고 말리는 게 무좀약을 드시는 것만큼 중요할 수 있어요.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예.
보시면 이렇게
음,
이런 발톱을 자를 게 없었죠, 지금껏.
음,
그리고 무좀균은 습한 환경을 제일 좋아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게 있으면은 또 샤워하실 때 수건으로 닦거나 해도 습기가 남아요. 그래서 드라이로 말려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머니 신발 어떤 거 신으세요?
음, 걸을 때는 운동화, 외출할 때는 뭐 구두도 신었다가, 예, 그랬다가 단화도 신었다가,
네. 구두요? 단화 운-, 구두 이런 거는 가끔만 신으시고 운동화를 주로 신으시고요. 왜냐면 여기에 이런 홈이 있잖아요.
음,
이렇게 눌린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여기는 옆에서 이렇게 눌리고 여기가 쑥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운동화가 발에 좋아요?
작게 시-, 운동화를 크게 신으시는 거예요.
어,
너무 딱 맞게 신으시면 운동화도 안 좋아요.
어.
신발은 보통 어떻게 신으세요?
그냥 발에 맞게.
정 사이즈요?
예.
정 사이즈, 네.
한 단계 더 높을까요?
정 사이즈라고 생각하고 신으시는데 정 사이즈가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관리해드리는 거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건데, 고객님들, 고객님도 집에서 홈케어하고 그리고 생활 습관을 약간 바꿔주시는 거, 아까 말씀드린 드라이로 말리는 거, 뭐 발 샴푸를 쓰시는 거, 그리고 넉넉하고 편안한 운동화를 신으시는 거, 이런 걸 같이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음. 근데 발 샴푸는 무슨 의의가 있어요?
발에는, 발에 사는 균은요, 손이나 이런 다른 부위에 사는 균보다 종류가 훨씬 많아요.
음.
그래서 발 전용 세정제가 있는데 그 균들에 다 대응을 해서 항균을 구십구 퍼센트 해주는 세정제예요. 이게 건강한 발톱은 이렇게 하얗게 갈리지 않아요. 조직이 견고하면, 단단하면. 근데 이게 지금 균들이 다 여기를 푸석푸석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걸 좋아해요, 균은.
이제 가본 적이 있고 그래갖고 저 일부러 물에 담갔다가 왔어요. <laughs>
아, 일부러 담갔다 오셨어요?
예, 편하라고.
아, 편하라고요?
예.
아이고, <laughs> 어머니, 친절하게도.
<laughs> 안 해, 안 해야 될 거랬나 보다.
아, 네, 아니, 그냥, 네, 그렇게 안 오셔도 되시거든요.
음,
또 엄청 습하고, 근데 그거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어차피 늘 샤워도 하고 우리가 목욕도 하고 탕에도 들어가고 하는데, 습하다는 거는 그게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거는 하고 좀 달라요.
음. 제가 담갔다 왔다니까요, 한참? 아,
그냥 이 부분 자체가 약간 단단해야 돼요.
응,
이쪽처럼 이렇게 톡톡톡 소리가 나야 되잖아요.
응, 예, 예. 맞아. 다르니까.
이게 둔탁한 소리.
달라요.
그게 발을 이쪽도 다 다- 담궜는데 이쪽은 지금 톡톡 소리가 나잖아요.
음, 음, 음.
똑같이 담갔는데.
닦으면 닦이고, 싹, 음.
네네. 근데 여기가
그게 머미, 머무는 것 같아요. 습, 습한 기가 거기에. 그죠? 응,
맞아요. 습한 게 없어져야.
응.
그래서 잘 닦고 잘 말리시고 잘 바르셔야 이게 발톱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세요.
아, 드라이까지 해야 돼요.
드라이 해주셔야죠. 드라이 해주시는 게 진짜 효과가 좋아요.
예.
드라이 해주시는 게 진짜 어찌 보면은
얘는, 얘는 진짜 건조를 시켜야 되는구나. 전 건조한 게 싫어서 워낙에 피부고 뭐고 다 건조해서 아무리 추워도 자동차에 히터 안, 안 켜거든요.
네. 아, 그러시구나. 이거 진균제. 지금 엄지발톱은 스케일링 끝났어요.
예. 음, 그러니까
아,
그래도 모양 갖췄네, 이제. 좀 펴져야 되지, 뭐.
그렇죠. 노란 게 없어지니까 핑크빛이 좀 돌아왔죠.
응, 응,
펴져야 되고 단단하게 자라줘야 하고요.
응, 응, 얘처럼.
네, 앞으로 갈 길은 얘가 이제 길잡이에요.
음.
이쪽 발톱처럼 자라도록 관리하시면 되거든요.